그리고 너네가 이거 잽싸게 판별식 써보면 판별식 영보다 작거든. 아이고, 이거 붕 뜬 뒤 위로. 봐봐. 논리적으로 접근을 잘해라 했지. 논리적으로 분석을 잘해야 된다. 이런 유형은. 모든 A에 대해서 이게 존재한대. 그러니까 이거는 극한값이 항상 존재한대. 모든 어느 지점에서든지 극한값이 항상 존재해야 된대. 그럼 우리 생각해야지. 분모 영 되면 극한값 존재 안 할 수도 있는 거잖아. 그럼 분모 영 되는 데가 없던가 아니면 분모가 영 되는 거 있는데 싹 약분되던가. 그러면 극한값 존재할 거야, 이가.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러면 일단은 얘는 영 아니야. 신경 꺼도 돼. 이거 내가 아까도 얘기했다, 얘가. 이차함수 얘는 이렇게 그려진단 말이야. 이거는 지금. 이해됐어? 그럼 봐봐. 얘는 영 안 되거든. 그러면 이제 이 부분을 우리가 살펴봐야 돼. 그럼 살펴볼 거면 우리는 이 그래프와 이 그래프의 빼기니까 두 그래프의 교점에 대해서 논해야 되겠지. 그러면 에프엑스가 이렇게 그려져 있는데 만약에 이게 예를 들어서 이렇게 그려진다면 그러면 두 그래프의 교점이니까 됐지? 이거 는 영 방정식의 근이 두 개가 있겠지. 그럼 두 군데가 있으면 그 지점에서 불연속이겠지. 이해됐니? 그러면 안 된다라는 거야. 근데 이럴 수도 있지. 쌤, 약분되면 또 된다면서요. 그럼 내가 예를 들어 볼게. 만약에 그래서 여기가 알파고 여기가 베타라고 해볼게. 그럼 이 부분이 인수분해가 이렇게 됐겠지. 식 자체가. 근데 이게 만약에 영이라고 해볼게. 알파가. 그럼 하나는 약분 되겠지. 근데 하나는 여기서 약분 안 되잖아. 서로 다른 알파 베타라면. 그러면 한쪽에서는 약분돼서 커버를 쳐줘가지고 극한값 존재할 수 있지만 나머지 한 곳에서는 분모가 영 되는 인자가 살아있단 말이야. 그러면 극한값 존재 안 한단 말이야. 그렇게 돼도. 다시 말해서 이렇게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지면 안 된다고. 이해됐니? 근데 이럴 수는 있어. 이렇게 돼 있는데 얘를 내가 예를 들어서 그렸는데 이렇게 접한대. 접하는데 여기가 만약에 영이면 아, 요마 x제곱 인수로 가지지. 그럼 약분되겠지. 이런 경우에는 또 극한값 존재한단 말이야. 이해됐니? 그러면 논리적으로 봤을 때 아예 얘가 해가 없거나 그럼 영 되는 인자 없을 거 아이가. 그렇게 되거나 아니면 영 되는 인자가 있더라도 이런 식으로 x제곱인 중근을 가지는 경우, 이런 경우는 가능하다라는 거야. 이게 논리적인 분석이지. 이해됐나 여기까지? 맞아. 그러면 봐봐. 내가 이제 이 문제를 x축 y축에 약간은 좀 디테일하게 풀었어. 왜냐면 이게 정점좌표가 마이너스 이 영이다 이가. 이거 찍어서 분석해야 되거든. 그래서 평면좌표에다 내가 그린 거거든. 대충 미분해보면 꼭지점 좌표 x 부분 마삼이지. 그러면 여기가 마삼쯤 있을 거고 여기는 마이쯤 있을 거고 대충 여기쯤 이렇게 그려지는 그림이 이차 함수일 거야.
이렇게 됐니? 그런 다음에 지금 내가 얘를 그릴 건데 내가 이제 풀면서 바로 의심이 들더라고. x는 영에서 접선의 방정식 끊으면 이게 왠지 이 점 지날 것 같은 거야. 그게 이건 것 같아. 느낌이 의심이 됐단 말이야, 내가 실제로. 실제로 이게 이렇게 돼. 접해. 이게 해보면. 그러니까 그런 의심을 빨리 해야 된다는 거야. 어차피 포인트는 중근이 포인트이기 때문에 왠지 이게 정점 좌표가 지금 여기인데 얘가 이렇게 했을 때 접할 때가 하필이면 여기가 영이면 약분돼가지고 괜찮다라는 거잖아. 그래서 의심을 해야 된다는 거지. 그래서 내가 x가 영에서 얘의 접선의 방정식을 구해본 거야. 자, 그러면 미분을 해서 실제로 구해볼게. y 어, f prime x지. 어, 이 엑스 플러스 육이고 는 영 풀면 어, 는 영이 아니지. 극값을 왜 구하노? 자, 미분한 거지? 자, 그리고 이 접점 좌표가 영, 십이겠지? 그래서 여기 영 나면 기울기는 육이지? 실제로 이거 지나는 점 기울기 육인 걸 내가 한번 끄어봤어. 접선의 방정식 구해봤어. 그게 혹시나 이 점 지날까가 궁금해서. y는 육, x 빼기 영에 더하기 십이 요래 되지? 그럼 y는 육 엑스 플러스 십이지? 얘 x절편 얼마야? 마이너스 이지? 여기 지난단 말이야. 이게 의심이 확신이 된 거지, 이제 이렇게. 그러니까 이런 걸 잽싸게 빨리 의심해봐야 된다는 거지. 그러면 봐봐, 이제 실제로 자, 정점 좌표가 지금 현재 얘는 마이너스 이, 영을 지나는데 내가 여기에 초록색인 지점에다 접선을 끊는 순간 이 접점이 진짜로 딱 영인 지점이란 말이야. x가 영인 지점. 됐어? 그때는 그러면 얘는 x제곱을 인수로 가지니까 약분돼서 극한값 존재할 거라는 거지, 내 말은. 이해됐어? 그러면 이제 볼게. 이때부터 이렇게 되면 극한값 존재하지. 이렇게 되는 순간 어떻게 돼? 교점이 없으니까 영이 되는 인자가 없으니까 어, 분모 영 될 일 없잖아. 그럼 극한값 존재하는 거야. 그 다음에 이번에는 이렇게 접하면 조지제. 어, 이건 접하면 안 돼. 얘는 접하면 돼. 왜냐면 얘랑 약분 되니까. 근데 이렇게 접하는 건 안 된단 말이야. 어쨌든 임계점은 여기야. 여기를 기준으로 요렇게 돼야 돼. 이해됐어? 그래서 이 상황을 각각 풀어줘야 된다는 거지, 내 말은. 그러면 이때부터 풀게. 이때 아까 전에 기울기가 아까 얼마였노? 육이었나 이때가? 그러면 k가 자, y는 k에 x 플러스 이라는 식이 이렇게 있었을까 아이가? 됐지? 어, 여기에서 이거 뺀 거 함수니까. 자, k가 육이면 딱 이렇게 그려져. 그럼 육보다 작아야 되지. K가 육보다 작은데 같아도 된다라는 거지. 그래서 여기서 범위가 나온다라는 거고. 이해됐나? 그 다음에 이제 실수한 애들이 내가 얘기한 게 이거야. 이거 등호 붙고 안 붙고 이런 것 때문에 실수 많이 했, 많이 했을 거야. 그냥 이쪽도 풀어야 되겠지? 그럼 이거는 외부에서 끈 접선의 방정식 유형 풀어서 일단 이때 이 순간을 풀어야지 뭐. 알겠지? 자, 그러면 풀도록 하겠습니다. 접점좌표 미지수 둘까? 여기 마이너스 t라고 둘까? 이렇게. 자, 그러면 오케이. 일단 함수값 같아야 되지. 여기 넣은 거랑 어 하자. T제곱 마이너스 육 티 플러스 이는 그 다음 여기 t 넣은 거. 그러면 k의 마이너스 t 플러스 이, 마이너스 t 넣었지. t를 양수로 취급하고 내가 그냥. 자, 이것이 하나 챙기고 그 다음 미분한 거. 미분한 거 아까 지웠지 이거. 왜 지웠을까 내가. 이게 미분한 거지. 마이너스 이 티 플러스 육이 기울기제. 얘 접선의 기울기. 여기를 t로 잡았을 때는 기울기가 k제 같겠지. 이렇게. 그래서 이거 두 개 연립해서 풀면 저 지점 나오겠지. 자, 그래서 요거 마저 풉시다. 그러면 t제곱 마이너스 육 티 플러스 십이는 마이너스 이 티 플러스 육에다가 마이너스 t 플러스 이, 요거를 풀어야 되겠네. 어, 전개합시다. 이게 나오네. t는 영 또는 마 사, 아, 사 이렇게 나오지. 자, 그래서 여기가 마이너스 사인 지점이지. 됐지? 자, 근데 그때 이 k를 구해야지 우리는. 자, 그때 k를 구하니까 여기다가 그냥 사 넣으면 되겠지. 그러면 마팔 플러스 육이 k가 나오네. 그래서 k 값은 마이너스 이일 때. 이때가 k가 마이너스 이야. 마이너스 이보다 커야 되지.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 점 구, 마이너스 일 점 육 이런 식으로 가야 되지. 됐지? 그래서 k가 마이너스 이보다 커야 되지. 어, 마이너스 일 점 오 이런 식으로 가야 되니까. 완만해져야 되니까. 자, 얘는 등호 붙으면 안 되고 아까도 얘기했지만. 그래서 마이너스 이에서 k가 육 이렇게 나오겠다라는 거야. 됐나? 자, 문제에서 정수 k네. 마이너스 일, 영, 일부터 육까지. 자, 여섯 개, 일곱 개, 여덟 개. 답은 사 번이지.